자동차를 몰고 가고 있네요. 뭐야, 커터칼이 있었네? 다 버리고 가는 센스 봐. <laughs> 귀엽네. Hey, hey, hey. Give me X, give me X. Thank you. Go, go on, go on, go, go. 제이슨 죽이는 거 거의 불가능해요. 조건이 너무 까다롭기 때문에. 물론 한번 해봤지만 공방에서 <laughs> 짜고 한 거라서 거의. 지금 제이슨 아직도 경찰차에 있는 것 같은데? 지금 제이슨 여기서 사투를 벌이고 있는 것 같은데요? 지금 좀 자동차 있는 곳 있지? 거기서 지금 존나 사투를 벌이고 있어.
Please, no!
뭐야, 쟤 왜 저래? 어디 아픈가?
Why won't you fucking die?
한 번 더 해주고 탈지해주고 도망쳐요 빨리. <laughs> 도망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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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도망쳐. 잡혔는데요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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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